이렇게 보면 나무에 이름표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파란색으로.
아, <laughs> 이거는 나무 종류예요. 요거는 여름자두, 후무사.
예.
후무사. 요거는 가을자두, 추희.
수확 시기가 다른 거예요?
틀려요, 틀려요. 요거 좋은 것은 요거는, 요거는 초여름자두.
음.
칠월 초에 나와, 이게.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아, 균강? 아, 쌀겨 갖다가 발효시키는 과정이에요. 요거는 이제 칡즙을, 칡을 갖다가 울거낸 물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미노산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쌀겨인데, 쌀겨.
음.
이 동네에서는 이제 댕가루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비료도 다 사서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는.
그대로 이제 줘도 되는, 주어도 되는데, 효과를 높이기 위해 가지고 발효를 시켜요.
네. 음.
그래서 발효 과학 그러잖아요.
네.
하얗게 곰팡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이거는 미생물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음.
미생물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막아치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이게 이제 발효 비료 만드는 과정인 거네요?
예. 거기다가 이제 아까 칡, 액비와
네.
거기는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고 지금의 유산균을 더해가지고 함께 발효를 준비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만드신 뒤에는 이걸 바로 뿌리세요?
아니요, 이거 갖다가 최소 일주일 발효시키는데, 아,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발효 더 됩니다, 이게.
음. 음.
이중명이라고요. <laughs> 진이오얏농원이라고 이름을 짓고 자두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첫 해에는 제가 이제 오월 달에 들어왔는데 처음에 방제를 못했어요. 꽃이 피면은 꽃 사이로 이제 세균하고 충들이 침투를 합니다. 충들이 침투를 해가지고 거기다 알을 낳아가지고 열매 속에서 알이 커가 애벌레를 크고 있는 중이래요. 당연히 사람이 먹을 수 없죠. 그래가지고 첫 해에 열매 다 땄고 첫 해 소득이 없었고, 이제 작년이 이제 이태째인데 여름 자두부터 잘 열렸는데 아직까지 미숙하니까 열매가 좀 작았죠. 맛은 있었는데 판매, 그러고 판매 방법을 몰라가지고 실패를 했고, 그 다음에 가을 자두, 가을 자두 때는 인 블로그를 통해서 블로그에 올리니까는 반응이 좋아가지고, 아, 가을 자두는 완판을 했습니다. 인기 좋았고, 이제 고정고객도 좀 생긴 것 같고, 올해는 조금 낮을 것 같고, 여기가 한 땅이 한 사천 평 정도 되는데, 목표가 올해는 평당 만 원, 아마 사천만 원 되겠죠? 내년에는 좀 곱하기 한 이만 원 정도. 최종 이 땅에서 일억까지 수입을 올리려고 아, 노력 중입니다. <laughs> 귀농이란 새로운 시작이다. 정년 없는 새로운 시작이다.